할렐루야. 삼월 십삼일 수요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할 시편은 시편 사 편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라. 아멘. 예, 여러분 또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어, 완연한 봄이죠. 어, 지나가다 보니까 뭐 개나리 비슷한데 개나리 같지는 않고 뭐 노란 가로수처럼 이렇게 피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개나리 같기도 하고 또 뭐 비슷한 것 같은데 제가 개나리 나무는 알거든요. 근데 그 나무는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노란 개나리 같은 것이 피고 좀 있으면 이제 뭐 분홍 진달래 같은 것, 또 빨간 철쭉들이 피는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사 편인데요.
어, 시편 사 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어, 다윗이 이스라엘의 노래 중에 이제 아침에 드리는 노래가 있고 저녁에 드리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침과 저녁에 일상의 번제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이제 그때 부르, 부르는 노래가 아침에 부르는 노래, 저녁에 부르는 노래입니다. 오늘 시편 사 편은 저, 다윗이 저녁에 부른 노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일 절을 보면 이 저녁은 평안한 저녁이 아니라 고난과 두려움의 저녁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윗은 많은 세월을 대적에게 쫓기며 평안한 밤을 보내지 못했습니다. 굴에서, 들에서 도망다니면서 밤을 지내야 됐기 때문에 다윗에게 이 밤은 불안과 공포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밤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과 찬양하며 드리는 밤으로 보냈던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 고난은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어, 지금 다윗은 곤란 중에 있다라고 말하죠. 뭐 고난 중에 있는 거죠. 곤란은 고난이죠. 어, 그때 언제나 다윗에게 신실하시며 너그럽게 대하시는 하나님께 그가 찾고 부르짖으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귀 기울이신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는 거죠. 어, 여러분, 고난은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에 보면 너희 중에 어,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어다. 어, 여러분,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집중하게 합니다. 어, 고난 전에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도 많고 우리의 마음을 끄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고난이 딱 시작되면 그런 것들이 전혀 우리의 마음을 끌거나 우리의 시선을 붙잡지 못합니다. 고난이 너무 깊기 때문에 어, 우리의 시선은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갑니다. 어, 우리를 어떤 환경이 우리를 건져낼 수 없고 우리가 어떤 사람을 의지할 수 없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이 가장 겸손해지고 가장 가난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했던 것이 우리가 고난 중에서 마음이 가난해질 때 하나님을 겸손히 찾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드리는 기도는 가장 진실된 고백이며 또 가장 정직한 고백입니다. 마음이 가난할 때 드리는 기도가 가장 이제 진실되고 또 정직하죠. 어떤 거치장이라든가 어떤 화려한 이런 것들이 다 빠지고요. 그냥 진실된 우리의 고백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시편 백오십 편인데 시편의 절반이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의 시편에 그 시편이 다윗의 시편이 많은 이유는 그의 고난이 크고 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 욥기도 그렇죠. 욥기가 사십이 장인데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고난이라는 한 주제로 이렇게 깊이 쓸 수가 없습니다. 참 욥기는 어, 만약에 욥기를 가지고 설교를 한다면 너무 목회자에게 힘든 일입니다. 설교자에게 너무 힘든 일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을 어떻게 고난이라는 주제로 그렇게 설교를 오래 할 수 있을까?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뭐 진짜 거의 불가능하게 가깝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욥이 이렇게 욥기 사십이 장을 고난에 대해서 묵상하고 쓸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고난이 그렇게 크고 깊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그가 그 고난 중에서 하나님을 크고 깊이 만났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들도 어, 언제 그렇게 깊이 기도했는지, 언제 우리가 가장 절실하게 기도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우리 인생에 고난이 있었을 때였을 것입니다. 그 고난의 때 우리는 정직하게, 겸손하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다윗은 시편 사 편 저녁에 드리는 기도, 이 불안과 공포의 밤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그 밤을 견딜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 기도가 깊어지면 찬송도 깊어집니다. 여러분, 기도를 우리가 곡조, 찬양을 곡조 있는 기도라고 하죠. 어, 그러니까 기도에 음을 붙이면, 음률을 붙이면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뭐 전 음악을 잘 못하지만 음악을 좋아합니다. 뭐 음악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 세상의 어, 노래도 주는 큰 위로가 있고요. 큰 크게 공감하게도 합니다. 어, 세상의 노래는 어, 여러분 슬픈 자는 그 노래를 부르다 보면 같이 슬퍼지고요. 또 외로운 사람은 노래를 부르다 보면 더 외로워지기도 하고요. 또 어, 뭐라 그럴까, 이제 괴로운 사람은 그 노래를 통해서 자기 괴로움을 곱씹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노래가 주는 어떤 정서적 공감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그 젊은 연인들이 헤어지면 어, 세상의 모든 유행가 가사가 자기 사정 같아라고, 자기 사연 같아라고 느끼죠. 또 뭐 연세 드신 분들도 어, 어떤 가수의 노년의 어, 뭐 이야기들을 노래한 그런 것들을 보면 아, 자기 인생을 돌아보는 것 같아서 어, 참 공감이 갑니다. 뭐 어느 육십 대 뭐 노부부의 이야기 같은 것, 또 뭐, 뭐 최근 뭐 그 임영웅 씨의 뭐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뭐 익어가는 것입니다. 뭐 이런 거, 아까 말씀드렸던 김광석 씨의 어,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어, 불러보면 저도, 저도 젊었을 때는 노래가 좋다라고만 생각했는데 어, 이제 저도 이제 오십 대 중반이 넘어가면서 아, 참 인생을 잘 노래했구나, 뭐 이런 것을 어, 이제 좀 음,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찬양을 부르면 이 세상이 주는 어, 위로와 공감을 넘어서는 신비한 능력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찬양을 부르면 슬픈 마음에 더 슬퍼지는 게 아니라 슬픈 마음에 신비한 위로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찬양을 부르면요, 어, 고통당하는 심령이 더 괴로워지는 게 아니라 어, 하나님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어, 고통 중에서, 괴로움 중에서 사람이 줄 수 없는 그런 신비한 위로와 어, 은혜를 체험합니다. 왜냐하면 찬양은 어, 우리의 어떤 처지를 노래하거나 우리의 어떤 고난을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 비참한 처지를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는 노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비참한 인생이나 땅에 가득한 문제를 아니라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노래하니 이것이 주는 위로와 평화와 은혜는 세상에 노래하는 차원이 다른 것이죠.
그 제가 좋아하는 찬양 찬송가 작가 중에 뭐 여러분들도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어, 파니 제이 크로스비라는 어, 찬송가를, 수많은 찬송가를 지으신 분이 있어요. 어, 이분은 어, 맹인입니다. 그런데 날 때부터 맹인이 아니라 어렸을 때 어, 이제 눈병이 걸려서 안약을 잘못 사용해서 이제 두 눈이 실명하게 된 겁니다. 우리로 말하면, 지금으로 말하면 의료 사고인 것입니다. 어, 여러분, 잘 보이던 분이 갑자기 눈이 안 보이니 실명하게 됐으니 얼마나 낙심이 크겠습니까? 더더군다나 한창 꿈을 쫓아야 되는 어린 소녀가 어, 이렇게 맹인이 되었으니 얼마나 큰 낙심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분의 이 고난이 육신의 눈은 감겼지만 영혼의 눈을 뜨게 되었고요. 주옥 같은 찬양들을 작곡하게 됩니다. 어, 뭐 제가 좋아하는 찬송만 몇 가지 이렇게 소개를 하면, 뭐 주께로 한 걸음씩 왜 가지 않느냐, 어, 주께로 한 걸음씩 왜 가지 않느냐, 내 죄를 자복하고 주 앞에 나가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뭐 이런 찬양도 있고요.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입니다. 또 있습니다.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이런 찬양이죠. 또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무슨 일을 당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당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이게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런데 이 번역은 사실 조금 잘못된 번역입니다. 이 원어에 보면 무슨 일을 당하든지 믿음으로 이기리라 이렇게 번역한 것이 더 많은데, 어, 이게 이제 천팔백 년대 찬양이다 보니까 아마 기독교 초기에 어, 아마 뭐 어쩌면 찬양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거나 성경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거나 아니면 영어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했던 어, 어떤 분이 아마 이 찬송가를 작곡하면서 이걸 어떻게 번역을 해야 될까 이 부분을 하다가 만사형통하리라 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제 원래 뜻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믿음으로 이기리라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옳습니다. 어, 이제 원문을 보면 제가 뭐 영어 원문은 읽지 않겠는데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유익하게 해줄, 해주시는 것을 내가 믿기 때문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원어는. 그러니까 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을 내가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나는 믿음으로 이기리, 이런 찬양인 것이죠. 오늘 시편 사 편의 다윗 왕도 고난 중에 처음에는 슬퍼 울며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기도가 깊어지면서 이제 그 기도는 찬송으로 바뀝니다. 육 절, 칠 절, 팔 절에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라. 그 두려움과 공포의 밤이 평안히 눕고 자겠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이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주의 얼굴을 들어서 그에게 비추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어, 처음에는 수많은 두려움과 공포의 밤이지만 이제 그 밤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점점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그런 인격과 성품과 리더십을 갖춘 왕으로 다윗이 준비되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이런 수많은 고난의 밤이 없었다면, 수많은 두려움의 밤이 없었다면 그가 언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준비될 수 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런 말이 있죠. 공짜는 없다. 고난도 공짜는 없습니다. 고난을 겪으면서 그 고난의 무게만큼 무거운 짐을 이렇게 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자기도 모르게 생기는 것입니다. 어, 어느 순간 내가 고난을 통과하면 그 고난의 짐을 질 수 있는 그, 그 무게만큼의 어, 내게 그 고난에 대한 이기는 힘이 생긴 것이죠. 그 고난을 짊어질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것입니다. 어, 성경 말씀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어, 우리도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아, 참 고난의 시간들이 있었고 두려운 밤, 어, 염려와 눈물과 한숨으로 잠을 이루는 밤이 많았지만 그 밤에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기쁨의 찬송으로 바꿔주셨고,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고난을 이겨내면서 그 고난의 짐을 질 수 있는 만큼의 성숙한 분량의 사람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의 시편 묵상이 저와 여러분들의 묵상이 되고 다윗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또 시편을 묵상하면서 그 두렵고 캄캄한 밤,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 없었던 다윗, 하나님은 그의 목자가 되어 주셨고 다윗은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가 내가 이제 편안히 눕고 자고 쉬리라. 그리고 그의 고난은 그를 인내하게 하고 그를 연단하게 하였고 그를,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준비시켰던 하나님의 계획이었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 고백하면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고난으로만 끝나지 않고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찬송으로 바뀌고 우리의 찬송이 우리의 인생의 간증으로 내가 만난 하나님을 고백하는 삶의 또 무게를 짊어질 수 있는 신앙과 삶의 성숙한 분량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삼 일간 또 평안하시고 승리하시고 주일날 뵙겠습니다.